안녕하십니까. 어, 한국과학기술직업전문학교 졸업생 십육 학번 김희도입니다. 이번에 해군 이백오십구 기 항공특기에 합격하게 된 김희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과기전 십육 학번 졸업생, 이번에 해군 이백오십구 기 항공특기로 합격한 홍성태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전 축하드리고요. 처음에 그 합격 소식을 가장 먼저 누구한테 알렸는지 혹시 기억나요?
그때가 제가 아르바이트 하고 있을 때인데 누나랑 같이 이제 누나 하는 매장에서 알바하고 있을 텐데 그때 이제 매장에 있는 컴퓨터로 합격자 조회하고 바로 옆에서 누나랑 같이 봤었어요.
어, 그때 엄청 떨리지 않았어요?
그때가 지금 일이 되게 뭐가 힘들어가지고 굉장히 짜증나 있는 상태였거든요.
네.
근데 이게 보고 나서 백화점이다 보니까 소리는 못 지르고 그냥, 그냥 속으로 좋아했었어요.
네. 아, 네. 아, 그러면 그때 표정 한번 재현 한번 해줄 수 있을까요?
상태. <laughs>
아, 네, 완전 좋고요. 그러면 이제 어, 희도 학생도 어, 어땠는지.
네. 어, 일단 합격이 두 시에 나온다고 알고 있어서 두 시에 딱 들어가 봤는데 바로 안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긴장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냥 합격하게 되고 나서 가장 먼저 부모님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너무 좋아, 좋아하셨었어요.
합격도 했는데 이제 올해 봄은 두 분 다 어떻게 보낼 예정인지 한번.
봄이요?
네.
원래 전 요번에 떨어질 줄 알아갖고 벚꽃을 그냥 보러 가려 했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갑자기 붙어가지고 사월 이일 날 입대인데 그 전에 피면은 제가 벚꽃을 보러 제주도를 가야 되더라고요.
아,
<laughs> 그래서
네.
근데 마침 또 진해, 저희가 진해로 가거든요. 근데 진해가 사월 일일 날 이제 벚꽃 축제가 시작한대요.
어.
이따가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진해 내려가서 벚꽃 보고 들어가려고요.
네, 저는 어, 붙을 줄 알았고요. 그래서 뭘 할까 생각하다가 그냥 친구들하고 맨날 이렇게 만나서 놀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벚꽃 하루 동안 부모님들하고 벚꽃 구경하다가 들어갈 것 같아요.
같이 합격한 동기들을 이렇게 싹 봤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서 아, 이 점은 내가 제일 나았다.
네, 일단 면접을 네 명이서 들어갔는데
음,
네.
그중에서도 아무래도 제가 어, 위탁 교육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항공 특기고 그리고 항공 자격증을 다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중에서는 면접을 제일 잘 봤던 것 같아요.
어, 멋있어요, 멋있어요. 네.
저는 그거죠. 자격증도 없고 저 전에 계셨던 분들처럼 일본어 뭐 다 모르는데 그냥 붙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뭐 대- 외관적으로 뭐가 되나 봐요.
제가 그게 듣고 싶었던 거예요.
네.
네, 그냥 쿨하게 말하세요.
그냥 성격이 제가 제일 좋아 보였어요. 그 막 신체 검사도 받으러 가고 하다 보니까 제가 좀 그나마 키도 크고 좀 성격도 좋아 보이더라고요.
네. 네, 완전 인정하고요.
네.
그러면 이제 숫자 토크를 한번 해볼게요.
아, 네네네.
네.
네. 자, 뭐하고 놀아?
매일 마셔, 술.
다시 온 기분?
네?
다시 온 기분? 다시 온 기분?
아, 좀 설레이네.
뭐가 설레요?
학교 시설들
왜 잘생겼어?
날 때부터, 어,
군복 어울림?
아직 안 받았음.
억지 부리지.
가기 전 어때?
너무나 좋지.
너도 동의해?
그런 걸로 해.
아, 네, 정말 잘했고요.